돌 지역을 찾아서 떠나는 브레인 살랑의 생존기. 거미선 보관해놓고 거미줄 보관. 똥을 얘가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바깥에 꺼내놓으면 조용하네. 왜 이렇게 조용해? <laughs> 원래 파리 소리 나거든요? 우선 꺼내놓을게요. 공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뭐야? 아하. 어허. 아, 상자를 여니까 파리가 숨네. 닫으니까 나오고, 여니까 들어가고. 어쨌든 시끄럽기 때문에 똥은 상자 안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판자랑 석재, 전기장치. 아, 이거 나무 판자는 많이 얻었고, 석재랑 전기장치 만들려면은 돌 지역을 찾아야 돼요. 제가 봤을 땐 이 맵 전체에 돌 지역은 없는 것 같아요. 돌 지역이 없어! 돌이 없다고. 돌이 필요해. 아무래도 전 그런 것 같아요. 살랑이의 요리교실. 괴물고기랑 베리 3개를 넣고 끓입니다. 그럼 맛있는 미트볼이 나와요. 이번에는 작은 고기 하나랑 당근 3개를 넣고 요리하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미트볼이 나와요. 이번에는 작은 고기 하나에 베리 2개에 버섯 하나 넣고 요리하겠습니다. 미트볼이 나와요. 좋아요. 오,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쫄보님.
아, 얘 무대 담당자인데요.
있는 돈 다 내놔.
불을 붙여보겠습니다. 그냥 꺼버리네. 얘가 밤만 되면 쫓아오더라고요. 스토커야. 아, 여기는 버치넛 나무 숲인데요. 여기서는 버치넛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너구리인가? 고양이죠, 고양이. 고양이가 나와요. 하지만 저희는 돌을 찾으러 왔기 때문에 돌 지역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 지역을 찾아서 떠나는 브레인 살랑의 생존기. 과연 돌 지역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기도 길이 끝이야. 여기도 아니었어. 다시 돌아갑니다. 돌이다. 아, 근데 여기는 내가 원하는 그 돌 지역이 아니에요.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지? 하운드도 나오고 용파리도 나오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어쨌든 달라요. 다른 지역입니다. 사실 이 맵엔 돌이 없는 게 아닐까요? 돌이 정말 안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땐 이 맵 전체에 돌 지역은 없는 것 같아요. 돌 지역이 없어! 돌이 없다고. 돌이 필요해. 미트볼 마지막 하나 남은 미트볼도 지금 썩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전 글른 것 같아요. 금강을 찾긴 글른 것 같아. 어떻게 보이지 않는걸? 아무래도 이쪽이 아닌가? 이쪽은 없나? 저 아래쪽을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여기 늪지인데? 여기는? 늪지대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닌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돌인데 돌이 안 보여요. 돌 지역을 찾을 수가 없어. 하지만 끈기를 갖고. 오.
힘내라 바보인간.
오, 여기 나무를 패다가 죽은 해골이 있네요. 나무는 더 이상 못 들고. <gasps> 돌 지역을 발견한 것 같아요. 드디어 발견한 것 같아. 돌 지역이다. 드디어 발견했어요. 돌 지역. 근데 왜 이렇게 작아? 이게 다야? 아니죠? 여기 뒤쪽에 더 있죠? 좋아요. 얼음도 있고 금강도 있고 돌도 있어요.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와. 와, 드디어 발견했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이 돌들아. 제가 돌 지역을 발견하겠다고 베이스 캠프에서 출발한 지 몇 일이 되었죠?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엄청나게 많이 헤맸어요. 지도를 보면 진짜 여기 다 돌아다녔어요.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홍길동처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여기저기 갔다 왔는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너무 행복해. 이제 돌을 캐볼까요?
돌지역 저게 단가 봐. 헐, 말도 안 돼. 아예 아니겠죠? 돌이 저게 다라고? 돌지역이? 아니, 돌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데 저게 다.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찾았다. 돌지역 찾았다. 여기 키다리 새도 있네요. 나는 알을 훔칠게. 너는, 뭐야, 몇 마리야 이게? 두 마리예요. 나는 알을 훔칠게. 난 어그로를 끌어줘. 알 이거 다 훔쳐가고 싶은데? 몇 마리야? 키다리 새가 몇 마리야 세상에. 도망가야 돼.
나를 또 버리고 가다니.
아비게일 죽었을까요 또?
매개한 인간 시.
나 너무 무책임하게 혼자 뛰어왔나? 설마 또 죽었을까 아비게일? 아니, 아니겠지. 아니, 아닐 거야. 저기 멀리 죽었네. 안 돼, 안 돼. 내가 구해줄게. 안 돼. 하지만 난 갑옷을 입었지. 꼬리 버려. 너무 괘씸해서 알 훔쳐가야 되겠어. 너무 괘씸해 이것들아. 너무 괘씸해서 너네가 내 아비게일을 죽였어. 너무 괘씸해서. 너무 괘씸해서 알을 훔쳐가야 되겠어.
뚝배기.
뚝배기 맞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네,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죽었네요. 아, 아까 거기서 그냥 튀었어야 됐어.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Skinner with his crazy explanations. The superintendent's gonna need his medication. When he hears Skinner's lame exaggerations, there'll be trouble in town tonight.